공자가 현대에서 사회 갈등 해결을 위한 철학적 해법을 제시한다면? 시청자분들의 구독은 제작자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이 기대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사회 갈등은 시대를 초월한 문제이며 해결 방식은 각 시대마다 다르게 접근되어 왔습니다. 고대 철학자 공자는 조화와 균형을 중시하며 갈등을 해결하려 했습니다. 만약 그가 현대에 살아있다면 그는 어떤 방식으로 사회적 갈등을 풀어나갔을까요? 오늘은 공자의 철학을 기반으로 한 사회 갈등 해결 방법을 세 가지 관점에서 살펴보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영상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트 일. 중용의 원칙 적용. 공자는 극단을 피하고 균형을 유지하는 중용의 가치를 강조했습니다. 현대 사회에서 중용의 원칙을 적용한다면 갈등을 최소화하고 조화로운 해결책을 모색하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우선 그는 사회적 이슈가 발생했을 때 한쪽 입장만을 수용하는 대신 다양한 시각을 종합하여 균형 잡힌 결론을 도출하는 방법을 강조했을 것입니다. 예를 들어 노동자와 기업 간의 갈등이 발생했을 때 공자는 노동자의 권리를 보호하면서도 기업의 지속 가능성을 고려하는 중용적 해법을 제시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또한 그는 감정적 대응보다는 이성적이고 논리적인 소통 방식을 중시했을 것입니다. 현대에서는 소셜미디어를 통해 감정적으로 과열된 논쟁이 빈번하게 발생합니다. 공자는 이러한 상황에서 냉정한 토론과 상호 존중을 바탕으로 한 대화의 중요성을 강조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더 나아가 공자는 타인의 입장을 이해하는 역지사지의 태도를 촉진했을 것입니다. 즉 개인이 자신의 입장뿐만 아니라 상대방의 관점에서도 문제를 바라보도록 유도하며 갈등의 근본적인 원인을 파악하고 해결하는 것이 핵심이 됩니다. 파트 이. 공정한 제도와 법 적용. 공자는 사회가 원활하게 운영되려면 공정한 제도와 법이 존재해야 한다고 보았습니다. 그는 개인의 도덕적 수양이 중요하지만 동시에 공정한 법과 제도가 마련되어야 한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우선 그는 모든 시민이 법 앞에서 평등해야 한다는 원칙을 강조했을 것입니다. 현대 사회에서는 특정 계층이나 집단이 법을 유리하게 활용하는 경우가 종종 발생합니다. 공자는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법과 정책이 특정 집단에 편향되지 않도록 감시하는 시스템을 강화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또한 그는 법이 단순한 규제가 아닌 사회적 윤리를 반영해야 한다고 보았을 것입니다. 즉 법이 엄격한 처벌만을 목표로 하는 것이 아니라 시민들이 올바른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유도하는 역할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공자는 범죄 예방을 위해 처벌보다는 교육과 윤리적 가치의 내면화를 중요하게 여겼을 가능성이 큽니다. 더 나아가 그는 지도자의 도덕성을 강조하며 공직자는 법을 준수할 뿐만 아니라 모범적인 행동을 보여야 한다고 보았을 것입니다. 오늘날에도 정치인과 지도자가 신뢰를 얻기 위해서는 공정성과 도덕성을 갖춘 리더십이 필수적이라는 점에서 그의 사상은 여전히 유효합니다. 파트 삼. 평화적 해결 방식 우선. 공자는 갈등 해결 과정에서 무력이나 강압적 수단보다는 평화적 방법을 우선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대화와 협력을 통해 사회적 불안을 해소하려 했으며 이러한 방식은 오늘날에도 중요한 교훈을 제공합니다.
우선 그는 타협과 조정을 통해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을 제시했을 것입니다. 예를 들어 노동쟁의나 정치적 갈등이 발생했을 때 그는 서로의 요구를 조정하는 중재기구를 강화하고 대화의 기회를 확대하는 것을 강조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또한 그는 공동체 내에서 신뢰를 구축하는 것이 갈등 예방의 중요한 요소라고 보았을 것입니다. 오늘날 사회에서는 서로 다른 문화와 가치관이 공존하는 가운데 신뢰 부족으로 인한 갈등이 자주 발생합니다. 공자는 사회적 신뢰를 형성하기 위해 교육과 도덕적 가치를 강조하며 공동체 내에서 상호 이해를 촉진하는 프로그램을 활성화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더 나아가 그는 개인 간의 갈등 해결뿐만 아니라 국가 간 외교에서도 평화적 해결 방안을 제시했을 것입니다. 국제 분쟁이 발생했을 때 군사적 충돌보다는 외교적 협상을 우선하고 상호 이익을 고려하는 전략을 통해 지속 가능한 관계를 구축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보았을 가능성이 큽니다. 공자가 현대에서 사회 갈등 해결을 위한 철학적 해법을 제시했다면 그는 중용의 원칙을 기반으로 한 균형 잡힌 사고, 공정한 법과 제도의 정착, 그리고 평화적 해결 방식을 우선하는 접근법을 제안했을 것입니다. 그의 철학은 현대 사회에서도 유효하며 복잡한 갈등을 해결하는 데 중요한 지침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의 내용이 여러분께 큰 도움이 되었으리라 생각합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